벌써부터 후끈후끈 더워지는 날씨에 에어컨 없이는 못 살겠다 싶으시죠? 그런데 에어컨 펑펑 틀자니 전기요금 고지서가 벌써부터 무섭다고요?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제가 여름철 전기요금 폭탄을 피하면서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에어컨 사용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. 이 팁들만 잘 활용해도 훨씬 쾌적하고 효율적으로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럼 바로 첫 번째 꿀팁부터 알려드릴게요. 짧은 외출 시 에어컨은 끄지 마세요. 어? 잠깐 나갈 건데 에어컨을 켜두라고? 네, 맞아요. 구십 분 이내에 짧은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껐다가 다시 켤 때 드는 전력 소모가 훨씬 크답니다. 오히려 약하게 켜두는 게 전기요금을 아끼는 방법이에요. 잠깐 나갈 때는 굳이 끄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. 장마철엔 제습 모드를 활용하세요. 꿉꿉하고 습한 장마철에는 냉방만으로는 뭔가 부족하죠. 이럴 땐 냉방으로 실내 온도를 어느 정도 낮춘 후에 제습 모드를 활용해 보세요. 습도만 낮춰도 훨씬 쾌적하게 느껴지고 냉방 모드보다 전력 소모도 적어서 아주 효율적이랍니다. 바람 방향은 위로 향하게 해주세요. 찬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는 성질이 있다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에어컨 바람을 위쪽으로 향하게 하면 찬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순환하면서 집안 전체가 골고루 시원해져요. 바닥만 시원한 불상사는 이제 그만. 에어컨 주변 공간을 확보해주세요. 에어컨 주변에 가구나 물건들이 많으면 바람이 막혀서 효율이 떨어져요. 바람이 시원하게 뿜어져 나올 수 있도록 에어컨 주변 공간을 깨끗하게 정리해주세요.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답니다. 오토 버튼을 적극 활용하세요. 에어컨에 있는 오토 버튼 그냥 장식인 줄 아셨나요? 아니에요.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에어컨이 스스로 전력 소모를 조절해서 전기요금을 절감해주는 아주 똑똑한 기능이랍니다. 귀찮다고 수동으로 조절하지 말고 오토 버튼에 맡겨보세요. 햇빛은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차단해주세요. 창문으로 들어오는 뜨거운 햇빛은 실내 온도를 훅 올리는 주범이에요. 낮에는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쳐서 햇빛을 차단해주세요. 실내 온도가 낮아지면 에어컨 사용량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겠죠. 이 주에 한 번 필터 청소는 필수. 이건 정말 중요해요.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공기 순환이 잘 안 돼서 에어컨 효율이 확 떨어진답니다. 이 주에 한 번씩 필터를 청소해주면 에어컨 성능도 좋아지고 전기요금도 아낄 수 있어요. 건강에도 좋고요. 오늘 알려드린 에어컨 사용 꿀팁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이 팁들만 잘 활용해도 올여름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